뭐든지 물어봐줘. 닥터뿡 박사에게, 닥터뿡 박사에게 뭐든지 물어봐쇼. 닥터뿡, 닥터뿡, 뭐든지 물어봐쇼.
친구들 안녕! 오늘도 이 닥터 뿡 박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궁금증을 마구마구 마구마구 풀어주는 시간, 닥터뿡 궁금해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유후! 박수! 자, 그럼 호기심 열차 출발! 친구들이 뭘 궁금해하는지 알려줘! 아하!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나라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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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집트! 어? 편지가 도착했네.
이집트 친구들은 술래가 여러 명인 숨바꼭질을 한다는데 정말인가요?
응? 숨바꼭질을 하는데 술래가 여러 명? 그러면 어떻게 숨지? 진짜로 이런 놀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그럼 이집트로 가서 알아볼까요? 호기심 열차 출발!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이집트의 인사말이에요. 이집트가 있는 곳을 중동 지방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여기에요. 사막의 나라 이집트. 아주 아주 멋진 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유명한 이집트는 아주 더운 나라예요. 태양이 이글이글 뜨거워서 엄청나게 더워요. 아우, 땀나. 그리고 거꾸로 숨바꼭질 놀이를 하는 나라이기도 하죠. 거꾸로 숨바꼭질은 우리 친구들이 궁금해했던 것처럼 술래가 한 명이 아니라 숨는 사람이 한 명이에요. 숨어있는 역할의 친구 한 명을 빼고는 모든 친구들이 술래가 돼서 그 친구를 찾기 위해 막 쫓아와요. <laughs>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런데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 친구들은 어떤 숨바꼭질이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숨바꼭질? 아니면 이집트의 거꾸로 숨바꼭질? 닥터뿡은 거꾸로 숨바꼭질을 한다면 꼭 숨는 역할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아무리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을걸요. <laughs> 이집트의 거꾸로 숨바꼭질할 친구들 여기 여기 붙어라. 다음 시간에 또 찾아와서 우리 친구들의 궁금증을 팍팍 풀어줄게요. 그때까지 안녕!